드디어 재명이가 이제 갔습니다. 감옥으로 갔습니다. 감옥 가게 되겠죠, 이제. 아, 그리고, 아, 제가, 저는 사실은, 아, 몇 년 전부터 국가의 종말이라고 하는, 국가의 종말이라고 하는 주제로 연구를 좀 해왔습니다. 그, 또한 그 강의를 전쟁론 같은 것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인가 하니까, 아, 천구백, 좀 많이 느낌이 오죠. 최근에 저기 우크라이나 사태도 봤지만은 우리가 데자뷰가 떠오릅니다. 지금 푸틴하고 김정은이가 만나가지고 무슨 짓을 하는지 무기, 무기 거래를 한다는데 전 세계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팔십 년 전에 김일성과 스탈린이 만났을 때는 우리 몰랐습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그들은 비밀 약조를 하죠. 두 번을 만났는데 처음에는 김일성이가 전쟁을 하는데 승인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만날 때는 허가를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허가를. 그래서 이제 허가를 해달라는 건데, 아, 두 번째 만날 때는 스탈린이 지시를 하죠. 어떻게 전쟁을 하라. 지도까지 만들어줍니다. 전쟁을 어떻게 라인까지, 전선까지 그려줍니다. 그래서 전쟁이 된 겁니다. 근데 그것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것이, 어, 제가 공부를 마치고 돌아올 때가 팔십구 년, 구십 년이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니까 유명한, 어, 영국 출신의 미국 역사학자. 미국은 역사학자가 별로 시원찮습니다. 왜? 역사가 없는 나라지 않습니까? 잘 살아도. 그런데 영국 출신의 역사학자 폴 케네디라는 사람이 천오백 년에서부터 이천 년까지 오백 년의 역사를 정리를 해서 만든 책이 유명한 베스트셀러였습니다. 그것이 뭐냐니까 강대국의 흥망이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찰스 킨들버그라는 분이, 나이가 팔십이 되신 분이 마지막 책을 쓰신 겁니다. 그 책이 거의 비슷한 주제로 경제 강대국의 흥망이었습니다. 찰스 킨들버그는 제가 대학원 공부할 때 그분의 논문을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유명하신 분입니다. 근데 그 두 분의 결론이 참 재밌는 게 하나가, 결론이 뭐냐? 나, 나라가 영원하지는 않더라. 잘 나가는 나라도 영원하지 않더라. 우리가 사십 년 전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본, 삼십 년 전에 일본이 저렇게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일본이. 독일이 저렇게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때는 영원히 잘 나갈 것 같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전 세계가 보는 기적의 나라입니다. 이십 세기, 이십 세기에 유일하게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그렇게 진입한 나라가 십구 세기는 일본이 마지막이었고 이십 세기 한국이었습니다. 큰 나라로서. 근데 그 나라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지금 온 겉은, 겉은 좋습니다. 화려하지 않습니까? 제가 외국 가면요, 한국만치 잘 사는 나라를 못 봤습니다. 솔직한 말로. 제가 독일에서 공부했는데요. 지, 제가 집에, 저 집 아파트 옆에 골프 연습장이 있는데 한 번씩 지나고 옵니다. 한번 보고 가라고. 옛날에 연습 같이 운동한 사람들. 가면은 주차장에, 넓은 주차장의 절반이 외제차입니다. 그 절반의 절반이 또 벤츠입니다. 독일에서 그렇게 많은 벤츠 못 봤습니다. 독일에서는 뭐 벤츠가 좀 시원찮습니다. 뭐냐니까 버스도 벤츠고 군용 집차도 벤츠고 <laughs> 그래, 그래, 그렇습니다만 아, 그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사는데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문화가 참 안타깝다는 겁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은 뭐냐니까 백 년 단위로 옛날에 천오백 년에서부터 천육백 년은 스페인과 포르투갈이었습니다. 오늘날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우리보다 못 삽니다. 조금 더 못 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천육백 년에서 천칠백 년은 네덜란드였습니다. 우리가 기억나죠? 우리 뭐, 뭘 기억납니까? 우리가 하멜 표류기라고 하는 기-, 책을 기억할 겁니다. 하멜 표류기는 하멜이라는 사람이 네덜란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일본을 가다가 제주도에서 풍랑을 만나가지고 제주도에 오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쓰고 싶어 쓴 책이 아닙니다. 그 책은 뭐냐? 그 책은 보험금을 신청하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년 몇 개월 없었는데 너 그동안 뭐 했냐? 갑자기 나타나니까 그거에 대한 걸로 쓴 거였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읽어보면 말입니다. 정말 하늘이 놀랐습니다. 왜냐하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오백 년 전에 우리 조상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가장 지저분한 나라, 한양, 한양이 말입니다. 온 똥천지였다는 겁니다. 어, 냄새가 있어요. 이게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염병이 창궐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그 효종대입니다. 그게. 그럼 우리가 유명한 유성룡 선생님의 징비록이라든가 난, 난중일기, 이순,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봐도 너무 끔찍합니다. 사실 그거 보면 다 도망가고 정치인들은 도망가고 또 그것 때문에 못, 못 먹다 보니까 전염병이 창궐하고 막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은 지금, 지금 이 상태로 가면 말입니다. 이 정도면 세상에 제일 뭐 탑 텐이라고 그러는데 가면은 우리나라 지금 잘 사는 나라 거의 못 봤습니다. 일본 가도요, 스케일이 우리하고 다릅니다. 걔들은요, 우리, 우리 옛날에 삼십 년 전에 제가, 그, 저는 수산대학이다 보니, 옛날에 우리 수산대학이 있다 보니까, 수산대학, 일본, 일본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예, 그건 뭐냐니까, 일본의 은사님들이 한 번씩 온다는 겁니다. 자기 제자 보러 온다는 거예요. 오면 놀란다는 거죠. 공항에 가는데 차가 엄청 큰 차를 갖고 나옵니다. 두 번째, 집에 가니까 아파트 가니까 엄청 큰 아파트더라. 두 번째, 선물로 자기가 작은, 뭐, 한국에 못 살 거라 생각해가지고 자기가 선물로 뭘 가져왔느니까 그, 그걸 가져왔는데, 그, 진, 전자레인지입니까? 그걸 하나 가져왔는데, 그거보다 두 배나 큰 걸 쓰고 있더라. 막 이런 그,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집에 갔는데, 뭐, 회를 자기들은 막, 그거로, 토, 그거로 먹는데, 이거 뭐, <laughs> 이거 뭐, 접시로 이거 뭐, 이거 완전히 막 스케일이 다르다는데, 지금 한국은 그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는 뭘 생각해요? 풍요 속의 빈곤입니다. 정신적인, 영혼적인 빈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제가 오늘 이야기가 드리는 것은 무엇이냐? 이 선진국들도 최고의 처음에는 성실하고 근면했던 나라들이 불과 몇십 년 후 되면은 후진국으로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니까 그 패권국으로 가는 나라들, 오백 년 동안에 영국, 아까 봤던 스페인, 영국, 포르투갈, 네덜란드, 그리고 미국이 마지막 이십 세기니 미국까지 이 나라들이 전부 다 기독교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어찌 보면 우리가 축복받은 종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뭐냐니까 최근에 아까 그 이야기를 하면서 뭐냐, 칠십 년 사이클론이라 해가지고 조지 모델스키라는 교수님이, 정책 교수님입니다. 국제정책 교수님. 칠십 년 사이클론을 주장했어요. 뭐니까 자기도 천오백 년부터 오백 년을 연구를 해본 결과 칠십 년 만에 전쟁이, 큰 전쟁, 대전쟁이 터지더라는 겁니다. 대전쟁은 그 강대국끼리, 큰 나라끼리 싸우는 전쟁입니다. 근데 그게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칠십 년 사이클이면 이천십 년 전이에요. 지금 그 사이클에 전 세계가 지금 불안해하는 겁니다. 오백 년 동안 계속 그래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항상 새로운 강자가 나타난다. 미국에서 새로운 강자가 누구냐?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나 북한까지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면서 우리는 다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단순히 쟤들이 두 명이 만나고 그게 그것도 있지만 한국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발칸반도라고 했습니다. 한반도는 벌써 발칸반도가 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여기까지 온 겁니다. 지난 이번에 갔던, 이번에 감옥 가게 된다는 그 이재명이 하는 말이 뭡니까? 누가 쳐들어옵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쳐들어옵니까? 요즘의 전쟁은 말이죠. 옛날처럼 무식하게 제국주의 시대처럼 군함이 나타나는 것보다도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뭡니까? 문화적 전쟁, 사이버 전쟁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테러가 만연하죠. 우리가 한국은 한국 민주화되면서 한국은 삼십 년도, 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을 겁니다만 한국은 정말 기적의 나라입니다. 아니, 이 나라가 설 수 있, 건국이 된 것도 기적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자료, 일 차 일 공화국, 저는 정치학이 전공이다 보니까 뭐 하나 문제가 있으면 저 습관적으로 책을 사가지고 막 뒤져보는 거예요. 어떨 때는 방학 되면 책을 팔십 권씩 빌려옵니다. 학생 둘이가 땀을 뻘뻘 흘리고 가져와요. 그 다 있냐? 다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두 번, 세 번씩 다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걸 다 뒤집어봅니다. 뭐가 나오냐? 이 나라가 어떻게 건국이 불가능한 거였습니다. 사실은요, 한국은 미국 사람뿐 아니고 유럽에서도 아예 한국에 없는 나라였습니다. 없는, 아까 이제 하멜 표류기를 보면요, 우리는, 우리는 교과서 잘못 가르칩니다. 하멜 표류기가 단순히 우리 내용에 하나도 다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 당시 못 살고 우리의 적나라한 모습이 다 빠진 것뿐 아니고 또 뭐냐니까 하멜 표류기가 발표가 되고 나서 전 세계에 깜짝 놀란 겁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발견한 겁니다. 근데 그래서 뭐냐, 네덜란드, 그 당시 네덜란드 최고로 잘 사는 나라니까요. 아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세계 최고의 나라니까 바로 한국을 위한 특별 조사서를 보냅니다. 오백 년 전에 조사서를 보냈습니다. 조사서를 몇 년 동안 검토한 결과 철수입니다. 왜? 이 나라는 더 이상 무역을 할 만한 나라가 못 됩니다. 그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한 삼백 년이 지나고 나서 우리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보, 보고서들이 있거든요. 그걸 보면요, 더 처참합니다. 처참. 세계에서 가장 못 살고 지저분하고 그런 나라였어요. 지금 제 고향이 하동 쪽입니다. 하동에 조금 내려가면은, 어, 그 구례라고 있습니다. 그 구례 저 위에 산 지리산에는요, 그 당시 선교사들이 하도 많이 전염병으로 죽고 하니까, 여름에 너무 덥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피신처, 여름을 날 피신처로 지리산에다가 만든 게 있습니다. 지금 폐쇄가 됐습니다. 육이오 때 폐쇄, 그 당시에 구례까지 와서 전 기차로 와가지고 이제 선교사 집안들, 그 선교사들이 엄청 많이 전염병으로 많이 죽었습니다.
그랬던 나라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어떻습니까? 세계에서요. 요즘 제가 미국 가보니까 미국 사람이 불쌍합니다. 그러니까 아파도 병원을 못 가더라고. 심지어 제가 깜짝 놀란 것 중에 제가 하와이에 한 칠, 팔 년 전에 이승만 연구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초청을 받아 갔는데요. 거기에 그 목사님이, 거기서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이 그 칸에 계시다가 이제 목사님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안내를 해, 대신 안내를 했습니다. 그분이 하와이가 하도 그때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천국에 왔는데 지금 보니까 천국하고 하와이 사이에 또 다른 나라가 하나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게 한국이다는 거예요. 요즘 뭐냐니까 칠십, 팔십 대 하와이 교민들이 아프면 한국으로 온답니다. 오다가 죽는데요. 오다가. 기다리다가 죽는데. 왜? 미국은 예약도 힘들고 돈도 엄청나고 이게, 이게 뭡니까? 맹장 수술하면 돈이 얼마나 나오신 거 아십니까? 맹장 수술을 못 해가지고 김포공항까지 이렇게 이걸 안고 이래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한국은 여러 가지 골고루 엄청 좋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딱 하나가 문제인 겁니다. 뭐냐? 국민의 절반이 목매에서 깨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 아까 주사파, 종부, 진보. 저는 유럽에 있었기 때문에 유럽은 공산주의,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면 사회주의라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원하예요. 근데 공, 공산주의는 이제 동유럽 쪽이죠. 왜 걔들은 자기 보고 왜 우리 보고 공산주의라고 하냐고 막 욕하더라고. 예? 제가 또 다니는 대학이 말입니다. 파스, 파스테르나크라고 아시죠? 닥터 지바고가 공부했던 대학입니다. 그 모스크바 대학 창립자가 우리 학교 공부를 했습니다. 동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 뭡니까? 거기 기숙사도 로모노소프 공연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소련 대사가 우리 학교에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관심을 가지고 저도 이제, 아, 그걸 해봤는데, 공산주의는요, 정말 이승만 대통령이 위대한 거는 뭐냐? 공산주의가 전제적이라는 걸 깨달으신 겁니다. 자기는 괜히 말 잘못해갖고 죽을 뻔 하신 겁니다. 곤장 백 대 맞고 평생 안면 근육을 못 쓰셨어요. 죽지 않고 살아남으면 다행입니다. 그 감옥 가신 겁니다. 중형제로 갔습니다. 근데 뭘 깨달았냐? 전제정이라는 거죠. 전제정. 아시아가 뭐냐? 전제정입니다. 전제정하고 공산주의 똑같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그 옛날에 한국의 조선의 임금이나 지금 저, 저 북한의 수준이 똑같은 겁니다. 그 속에는 뭡니까? 책 한 번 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거기는요, 북한은 책 한 권 없습니다. 신문도 못 봅니다, 일반 주민들은. 왜 못 보는지 아십니까?
당 기관지를 해가지고 그거는요, 당원들만 보고 다 회수해 가버립니다. 앨런 토플러라고 하는 얼마 전에 십 년 전에 돌아가신 미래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이야기하시기를 이십일 세기는 책을 읽고 못 읽는 것이 문명이 아니, 결정하는 게 아니다는 겁니다. 뭐냐? 독서를 생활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거기는 완전히 책이 없는 겁니다. 아예. 제가 동독에, 지금 서독에, 아까 얘기했, 서독에 있으니까 학교 바로 앞에 동독 전문 출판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볼 수는 있습니다. 거기서 뭐냐니까 책을 하려면, 책을 내려면 출판 허가를 받아야 돼요. 당에서 나오고. 그, 그런데 동독은 훨씬 낫죠. 북한하고 달리. 막스 레닌의 저기 군대에서 타결 해가지고요. 동독의 의회는 지금 사라졌습니다. 동독의 의회의 모습은 뭐냐? 큰 그 벽에다가 칼 막스, 엥겔스, 그리고 레닌 세 명이 부조가 있습니다. 북한은 부조 있습니까? 북한은 아예 없습니다. 북한은 자기들도 공산주의 아니라는 거 압니다. 그 완전히 지금 뭡니까? 우리 국민들을 개돼지로 만든 겁니다. 지금요, 지금 북한에 지금 그것도 나오지 않습니다만, 북한이 자기들은 이천오백만이라는 주민이. 근데 한 이천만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등록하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얼마입니까? 인구가요? 한 오천만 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방 직후에 북한은 인구가 구백만이었습니다. 남한은 천사백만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우리는 천사백만인데 지금 오천만이 됐으니까 세 배하고 좀 더 넘습니다. 그러면 구백만을 세 배 더 하고 하면 삼천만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천만 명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김일성이가 죽인 거예요. 죽인 거나 또 마찬가지로 죽이거나 아사시키거나 아니면 사회 환경에 못하니까 다 죽인 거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팔십삼 세입니다, 남한은요. 북한은 잘 모르죠. 지금 우리가 통계에 보면은 젊은 친구들도 아세요. 지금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농업혁명을 천육백 년경에 유럽에서 일으켜냅니다. 그래서 오늘날 아사를 해결하는 첫째가 농업혁명이었습니다. 그 사백 년, 사백 년 전입니다. 지금 잘 먹었습니다. 사백 년 동안 저희들은. 그 결과 어떻습니까? 공식 통계에 따르면요, 키가 이십 센티미터 컸습니다. 지금 남북한 사람들 키 신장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아십니까? 십 센티미터가.
한쪽은 계속 못 먹었고 한쪽은 지금 잘 먹고 다이어트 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이재명이도 위험한 걸 알아야 됩니다. 왜냐니까 제가 다이어트, 저는 감옥 가서 다이어트 하는데요. 영어가 무서운 게 말입니다. 영어 스펠 앞에, 스펠 앞에 die 안에 die가 있으면 죽음을 뜻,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운전 조심해야 됩니다. 드라이브가 die가 들어있습니다. 다이브 하는 것도 die가 들어있습니다. 군인들 있잖아요. 군인도 항상 죽음만 따라, 따라다니는 군인도 솔저 하면 die가 들어있습니다. 다이어트도 die가 들어있죠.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참, 참 하나님 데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무엇이냐니까 우리가 지금은 정말 가장 우리가 radical하다고 합니다. radix에 나오는 말입니다. 가장 본질적인 문제, 영혼의 문제로 나라를 걱정하고 생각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칠십 년 전에, 팔십 년 전에 건국했던 그 어려운 데서 건국했던 그분들 세대, 그분들 세대를 생각하면서 예, 아, 예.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돌아봐야 되는, 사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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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볼 때는 말입니다. 저는 오십칠 년생이니까 전쟁을 겪은 건 아닙니다. 그냥 복수를 그냥 하겠습니다. 육성으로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겪은 건 아닙니다만 분명한 사실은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 친하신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저 카이스트 교환 교수님이셨습니다. 이상희 장관입니다. 저보다 나이가 이십 년 선배죠. 그분들을 제가 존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들은 오늘날 이것을 그분들 세대가 만든 겁니다. 사실은 지금 팔십, 구십 되신 분들이 오늘의 한국 이걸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따라온 겁니다. 직접 만든 게 아니에요. 저는 그때 몰랐습니다. 저 그 월남전 간다고 가, 우리 환송해야 된다고, 환영해야 된다고 가서 그거 뭐 깃발만 흔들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이역만리에서 목숨을 걸고 삼십만 명이 갔습니다. 시애틀 대학에 브루스 커밍스라고 유명한 한국을 전문으로 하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쓴 책을, 쓴 책을 읽어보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분이 한국의 역사를 쓰고 있는데 그 바로 이런 겁니다. 한국은 삼십만의 군인을 적지하였다.
음. 중동에도 삼십만입니다. 정확하게 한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간 것도 팔, 삼십만입니다. 그 열사의 나라입니다. 그죠? 거기에 도저히, 낮에는 도저히 활동을 하지 못해가지고 바닥에서, 에어컨이 그, 그 되면 바닥에 누워서 있어야지. 그 더운 곳에 삼십만이 갔습니다. 육십만 명이 간 겁니다. 죽을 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고 공부하고 또 사람들에게 알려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 저는 여기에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랬고, 여기에. 왜? 저는 어, 대화가 통하고, 제가, 저는 정치학을 전-, 전공했지, 저, 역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취미가 책 보는 게 취미다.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봐가지고 눈도 나빠지고 막 그렇게 했습니다만, 책을 많이 보다 보니까 또 그게 되니까, 우리는 사회과학입니다. 진짜. 사회과학은 역사, 인문학을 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문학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 우리가 지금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 소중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비록 혼자라더라도 이 사람들에게 빛과 그리고 소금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전쟁론이라든가 또 뭐 국가의 종말 같은 이런 전문적인 것을 이야기하기보다는 이런 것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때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